A, B, C, D 중점을 이용한 풀이. 사각형이 이렇게 A, B, C, D가 있을 때 사각형의 특징은 대각선의 중간 부분이 만난다는 거야. 그래서 A와 C의 중점은 둘이 더해서 나누기 2. 둘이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1, 둘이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2분의 5. B가 마3, 4고 D가 X, Y라고 하면 X랑 마3이랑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1이다랑 4랑 Y랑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2분의 5다.
네.
풀면 X랑 Y가 나와요. 다음 A, B, C, D. 벡터 BA랑 벡터 CD는 서로 똑같거든. 벡터 BA와 CD는 같다를 이용. 얘가 마3,4고 얘가 마2,8이면 벡터 BA는 A에서 5A 빼기 5B라고 할 수 있고 그건 여기서 이거 빼면 돼. CD는 5D 빼기 5C니까 C에서 D, X, Y 빼면 돼.
네.
해서 답 확인해줘. 칸 채우고.
네.
문제에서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했는데 등변사다리꼴은 A, B, D, C, A, B, C, D 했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지금 똑같대. 그리고 BA가 요게 방향 벡터가 2,1, BC가 4,마3, AB, BC 이거일 때 AD, AD. 요거를 구해달래. 그러면 뭐 그냥 얘는 얘 더하기 얘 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런데 자, AD는 BD, BC를 K배 하면 나온다. 이해되지? 그러면 이걸 K배, 4K 마이너스 3K.
네.
AC는 BC에서 BA를 빼면 나오겠지? 그냥 요거 그대로만 보면. 그러면 AC는 이게 BC일 거고 여기다가 BA 채워 응? BA? BC 빼기 BA. BA. 여기다 채워 넣어. 여기서 구한 거. 그럼 얘도 빼면 또 어떤 값이 나오겠지?
네.
그래도 마찬가지야. 그대로 하면 되는데? CD는 AD 빼기 AC인데 AD 위에서 나왔고 AC도 나왔으니까 그냥 칸 채워보고 해.
네. 네.
다 지우고 다시 해봐.
네.
여기 이거 어떻게 해요? 긴
크기. CD 어디 있어? CD 구한 거.
CD 이거요?
응. 그러면 크기. 크기 어떻게 구해? 크기?
제곱해서 루트.
응. 제곱, 제곱, 루트. 근데 이거 제곱 때문에 이거 안 쓰고 요것만 넣으면 돼.
음,
그게 왼쪽에 있는 거야. 2제곱, 1제곱.
네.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이렇게 써도 되나?
그거나 전개한 거나 똑같긴 하지.
음.
그 윗줄, 그 거기. 그 왼쪽.
인가요? 어, 왼쪽.
응, 그래.
이거요?
K가 5분의 3이라며.
네.
그럼 BC 앞에 5분의 3 써야지.
아, 얘도 5분의 3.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응.
어, 네.
또 질문.
질문. 이거 다시 풀고 있는데,
응.
질문. 제 영상 다시 보고 있어요.
<laughs>
혼자서 안 풀려가지고.
응, 봐봐. 요거를 요렇게 잘라봐. 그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무게중심이라는 게 원래 전체 높이에서의 어쨌든 얘가 얘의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여기를 보면 2대 1의 영역인데 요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똑같은 삼각형이라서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칸.
네. 네.
그래서 요만큼 길이의 6분의 5. 그래서 여기는 5D의 6분의 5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런데 OG1 더하기 OG2는 하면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요만큼 길이가 될 거잖아. 이 길이 두 배가 되는 거거든. 두 배의 6분의 5 OD 이렇게. 그런데 OA랑 OB로 표현을 하라 그랬어. OD라는 벡터는 OD라는 벡터를 두 배 하면 OD라는 벡터를 두 배 하면 얘 더하기 얘인 거 알아요? A 더하기 B거든. 그럼 OD는 2분의 A 더하기 2분의 B 라서 여기다 쏙 넣어주면 AB가 딱 들어가게 돼. 먼저 다시.
네.
오케이? 정보들을 모두 쓰는 거야. 첫 번째 정보, OD를 두 배 하면 OD를 두 배 하면 그건 A 더하기 B에서 나온 값이야. A 더하기 B. 그래서 OD는 2분의 A 더하기 B라고 말할 수 있다. 1번. 2번. OG1 더하기 OG2는 이거 길이의 2배다. 여기 M이라고 잡고 OM의 2배다. 2번. 그런데 OM은 OD의 6분의 5다. 그럼 이거 여기다 대입하고 그러면 OD가 나오거든? 아니, 이렇게 먼저 해야겠다. 그럼 1번을 3번에 대입하고 3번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끝이야.
어디까지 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6칸 중에 5칸이었잖아.
네.
이렇게 이렇게 중에 어디까지 가겠어?
5분, 6분의 4까지?
이거 두 배 할 거잖아.
네.
그럼 이 길이만큼 여기로 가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오겠지.
자, 정보를 씁니다. OA 더하기 OB는 OD가 2개. OA 더하기 OB는 OD가 2개. 결국 A 더하기 B는 2OD. 1번. 그런데 두 번째 OG1 더하기 OG2는 여기 OME, 그냥 OM 하지 말까?
네.
OD의
어디?
6분의 5가 2개.
음.
요거 이해되지? 아까 M이 들어가서 식이 하나 더 늘었었거든?
네.
근데 그렇게 하면 괜히 어려운 것 같으니까 요렇게.
음. 네.
그러면 1번에서 OD는 으로 바꿔. 2로 전부 다 나누면 2분의 A 더하기 B는 OD. 마지막으로 그걸 대입. 어디다 대입? OD한테 대입.
네.
거기다.
네. 다시 해볼게요.
응. 줄었거든 이제.
네.
답 봐도 돼요?
응.
아, 근데 틀렸을 것 같아요.
3분의 5야.
3분의 5요?
어, 6분.
맞았어요.
아, 맞아요.
네.
됐고. 11번 한번 해볼래?
11번 할 수 있어요.
그치? 그럴 것 같아서.
7분의 루트 3이에요.
응? 답 35야.
그래요?
<laughs>
아, 잘못했어요.
봐봐. 구하라는 게 AP, AB의 내적이잖아.
네.
내적 공식은 크기, 크기, 코사인 둘 사이의 각도. 이건데 AP는 뭐 아직 잘 모르겠고 AB 코사인 세타, AB는 정확한데 코사인 세타 얘도 정확하지가 않아. 왜냐면 AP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AP가 여기 있다면 자, 직각삼각형에서 이거 코사인 세타 하면 이거라고 하기로 했어. 누구랑 누구를? 얘네들을 한데 묶어서 이 노란색 두 개짜리가 한 개짜리로 바뀌는 거야. A부터 그 P 밑에 떨어진 가로 길이로.
음.
가로 길이로. 가로 길이. 그러니까 이 두 개짜리가 O는 가만히 있어야 되고 얘네들이 가장 크려면 P가 어디까지 갈 때가 가장 커? 가로 길이 노란색이 가장 크려면
저 C까지.
C까지 가야 쭉 내렸을 때 이 가로 길이가 제일 길단 말이야. 이 노란색 두 개가 이 가로 길이 하나로 바뀌는 거야. 이렇게. 그런데 얘가 4고 60도니까 이만큼 길이는 2고 이거 길이는 5니까 가로 길이는 7. 얘 두 개가 7 하나로 바꾸고 곱하기 5. 그래서 7, 5, 35가 정답인 거지.
음. 이게 최대고.
질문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그냥 길이만 갖다 쓰면 안 되고.
네.
A가 4,0, B가 3,0, A, B, 내적 A, P가 최대가 되고 혹은 최소가 되고 싶대. 그럼 또 그거 그렇지. AB 크기, AP 크기 둘 사이에 끼인가. 그런데 정해져 있는 거. 지금 여기 A, 여기 B는 아예 정해진 거라서 AB 크기는 건들 수가 없어. 7이라고. 근데 AP 코사인 세타는 내가 만약 P를 여기로 잡았으면 AP 코사인 세타는 어디겠어? 얼마만큼?
음, 아래로 쭉.
뚜두두두 내려서 이 길이가 AP 코사인 세타야.
네.
그럼 그게 가장 짧아지려면 P가 어디 있을 때겠어?
음, P가 끝에 있어요.
어디 끝에? 중앙을 기점으로 쭉 그어서 여기 있을 때.
네.
그럼 뚜뚜뚜 내려서 이 길이가 가장 짧은 거거든.
음.
그럼 가장 멀 때는 여기겠지? 뚜 이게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 이게 최대.
네.
자, 그림 필요 없어.
아?
여기서 요 앞에 있는 것들만 방향 벡터니까 방향 벡터끼리 비교해야지. 방향 벡터. 얘가 어느 방향을 가르치는지, 얘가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요 벡터들로 확인하고 그 사이의 각도, 요거를 찾으란 얘기야. 코사인 세타는 공식 뭐야?
어,
A 내적 B분의 A 크기 B 크기지.
네. 음.
알아요?
네.
응.
잘못 썼어. 반대로 됐어. A 크기, 아니 그냥 우리 더 잘 알고 있는 걸로 하자. A 내적 B는 크기 크기 코사인 B인 각으로 쓰자.
네.
그럼 내적 해주면 둘이 곱한 거 더하기 둘이 곱한 거는 크기.
2, 루트
그렇지. 크기.
크기.
그리고 구하고 싶은 거. 이제 할 수 있겠지. 아까 이 계산하면 5지?
네.
5는 루트 5가 두 개야.
네.
약분시켜버려. 얘도 약분시켜버려. 루트 2.
네. 그거 나왔어요.
그럼 루트 2분의 1이지.
네. 2분의 2 루트 2.
그렇지. 2분의 루트 2.
2 루트 2. 루트 2.
응. 아까 요거 해봐.
네.
요거 끝이야? 시험 범위는?
아니요, 삼수선도 있는데 삼수선 다 했어요.
아니구나. 아, 그래? 그럼 요거 봐봐.
근데 마이너스가 뭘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 요거거든.
네.
여기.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똑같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ACB라고 하면 ACB, ACB거든.
네.
그러니까 CA랑 CB로 풀면 되는 거야.
음.
그죠? 요거 공식이 이제 OA 크기, OB 크기, 코사인 세타를 했을 때 15. 그러면 5랑 6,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그럼 15 밑에 30으로 나눠서 얘가 2분의 1인 게 나오니까 세타 몇 도?
네. 60도요.
그렇지. 여기가 60도. 그럼 높이를 알 수 있지?
네.
1대 루트 3대 2. 그럼 여기는 2분의 5. 이건 루트 3배.
네. 음.
응.
네.
무조건 물어보면 이거 제곱부터.
음. 네.
제곱할 거면 둘이 곱해 두 배 어디 갔어?
아.
그럼 A 내적 B가 여기서 발생한단 말이야.
음.
그럼 얘 제곱, 얘 제곱 해주면 2랑 4랑 더해서 얘네 둘이 6.
음.
그럼 얘네가 4여야 되니까 A 내적 B가 2. 얘네 둘이 이루는 각을 물어봤으니 A 내적 B는 A 크기, B 크기, 코사인 각. 요걸 찾으면 구할 수 있어요.
네.
얘는 대신에 자, AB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A 내적 B는 A 크기, B 크기, 코사인 세타. 그래서 요것만 알면 되기 때문에 3, 5 코사인 세타.
네.
그럼 내적을 찾아야 하는데 내적 a 더하기 b는 마C라고 해서 그냥 c 없애버려.
음.
그래서 여기를 양변 제곱해보는 거야. 그럼 a제곱 2a 내적 b, b제곱은 c제곱 해서 요때 사용해 먹을 수 있어.
음. 네.